있나? 아이, 왜 오라고 그런겨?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laughs> 이, 여러분들 아시죠?
아이고, 참나.
이 사람. 그때 감 딸 때요. 봤지요?
안녕하세요.
<laughs>
최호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뭘 맛있는 걸 사주려고 오라고 그랬어?
아, 오늘 저 형님 점심이나 좀 같이 하자고 불렀고요.
음.
저희가 그 그동안 준비했던 운동기구가 나와서 예, 제일 먼저 형님한테 좀 검증을 받고 싶어서 한번 제가.
아, 그게 드디어 나왔어? 참나. 홍보하려고 날 부른 거예요, 그럼?
아닙니다, 형님.
<laughs>
형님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도 못 가시고 그러시니까.
결국은 그거요. <laughs> 어떻게 생긴 거예요?
<laughs> 예, 한번 가서 보시죠.
한번 보기나 하자고.
예.
그래요. 그러면 그렇지 뭐. 어, 여기도 많네, 운동기구가.
아, 예, 요거는 지금 개발 중인 제품들.
아, 이건 아직 개발 중인 거고.
예, 예, 예.
이야, 이...
음.
아, 이거요?
아, 예, 형님. 예.
어이구, 참 멋지게 해놨네 이거. 응?
<laughs> 예.
아니, 그래도 하여간 뭐 머리 좋으니까 그런지 그럴싸하게는 맹글어놨네 아주.
<laughs> 감사합니다.
야, 그, 야.
예. 여기에 이제 숨은 기술들이 여기 집성이 좀 돼 있고요.
음.
이게 시중에 스쿼트 머신이라고 해서 많이 나와 있는 건데, 그거는 이렇게 핀을, 핀을 이렇게 고정을 해서 각도를 조절하는 원리라서 이게 무지 불편해요.
음. 음.
예, 저희 제품은 이렇게 그냥 원터치로, 어, 예, 예, 예.
아, 거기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원터치로 각도 조절이 가능한 거고, 높이도 그냥 당기면 이렇게 높이가 조절이 되고, 누르면 내려가고, 시트도 마찬가지로 누르면 각도가 조절이 되고, 이게 이제 키포인트 기술이고, 나머지는 기능을 한 이십 가지 이상 운동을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이제, 예, 개발을 했습니다.
음. 어. 요거 하나로? 참나, 이거 이거 하나로 한 스무 가지 정도 운동을 할 수 있다.
예, 예, 예.
음.
여기를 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렇게 같이 숨어 있고, 아, 예, 이렇게 트위스트 할 때 쓰는 것들.
음. 그건 삥삥 돌리는 거잖아. 어. 음.
얘는 이제 발등 조절하는 건데, 얘도 그냥 이렇게 원터치로.
음. 어.
이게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허고, 현재 특허를 두 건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나저나 연태 듣고 보니까 무슨 홈쇼핑에서 뭐 파는 거 같네. 여러분들 그런 느낌 들죠? 그러나 절대 난 이 친구한테 뭐, 뭐 받고 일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음.
그거는 이거 하나는 죽었지.
아, 그러면, 아, 형님이 운동을 너무나 좋아하시니까 제가 하나 드리려고 이거 따로 준비해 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요. 자.
이렇게 한 발로 들어 올라서서 얘를 이렇게 누르면 발이 고정이 되죠.
어. 어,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스쿼트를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엄청 힘들어요, 이렇게.
어. 음. 음, 혼자 하기가.
그래서 이제 봉을 넣어서 처음에는 봉을 잡고 이제 자세를 교정한 다음에 나중에 다리에 근력이 생기면 맨몸으로, 예, 이렇게 이제 운동을 할 수 있게 해놓은 것이고요.
음. 잡고. 어, 맨몸으로. 음. 근데 헬스 기구 만드는 사람이 운동기구 배가 이게 뭐요?
아, <laughs> 아니 이게 연구하고 개발만 하다 보니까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뭐요? 또 이거는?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운동을 여기에 이 운동기구 하나에서 다 할 수 있도록, 예, 집성을 해놓은 겁니다.
아, 아, 여, 여기, 여기다가 다 있다 이거지?
이제 특히 여성분들 이렇게 스트레칭 좋아하시는 거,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스트레칭이죠.
음.
이거 요가, 요가에서도 많이 쓰는 거고, 이거를 이용을 해서 할 수 있는 것만도 열 가지가 넘어요. 근데 다 설명드리려면 복잡한.
벗어 제키고 한번 해봐야겠네.
아이고 형님, 예, 몸 좋습니다. 이거 백 익스텐션이라고요.
어.
애플 힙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과 마냥 만든다 이거요?
그렇죠. 사과 두 쪽을 딱 나눠서 여기다 하나, <laughs> 여기다 하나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어. 이거를 자주 하면은 궁뎅이가 사과가 된다 이게.
애플 사과가 두 개가 생기는 거죠. 예, 예, 예.
아니 사과가 아니라 수박이 되겠구먼, 수박.
아, 그거 더 좋은 거죠.
어이.
벌써 엉덩이가 <laughs> 나오는데요?
됐어? <laughs>
<laughs>
나는 애플이 아닙니다 아직.
예. 자, 이게 발이 딱 조여질 때까지.
잡고 오다가 나중에는 그냥 해란 말이지.
예, 예, 예. 그러면 이리 다리 전체에 예, 이제 근력이 생기게 되죠.
음. 음.
그래서 노인분들도 이 봉이 있어서 쉽게 운동을 할 수가 있죠.
아, 이, 이, 이거 잡고, 잡고 하면은, 예?
예, 예, 예.
어. 하나, 둘. 이거 나 하나 주고,
요대로 갖다가 드릴게요, 형님, 제가.
요거 그대로 내가 지고 갈게.
예. 여기다가 형님 미리 사인해 놓으세요. 바꾸면 안 되니까.
<laughs> 하여간 밥 먹으러 가자고 이제.
<laughs> 아,
이거 잘 맹글었어 좌우지간.
전주 오면은 일단 비빔밥 아니면 콩나물국밥을 먹어야 돼.
예, 예, 그렇죠.
음. 아이고, 국밥 나왔다.
제가 또 즉시 모주 대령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주도 좀 먹어보게. 야, 아, 이건 또 수란.
국밥 드시기 전에 속이 편안하라고 그 계란, 예, 김 좀 넣어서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걸 먼저 찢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참 여러 가지 배우네 또.
예. <laughs> 법이 있습니다.
자, 찐 계란 수란. 음, 맛있네. 안에도 먹어.
예, 형님, 자, 모주 대령했으니까 한 잔 받으시죠.
아, 이게 모주라는 거요?
예, 예.
어, 색깔이.
이 칙이 들어가서, 예, 이렇습니다.
아, 칙까지. 음, 동생도 한잔해요.
예, 감사합니다.
음. 하여간 운동기구 개발하느라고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형님.
야,
아유, 예, 모주가 그렇습니다.
달짝지근하네. 야, 콩나물 많이 들어갔네. 전주 오면은 무조건 콩나물국밥 먹고 가야 돼.
아, 그래요?
근데 시원한 게 콩, 콩나물국밥이 먹을만해요.
음, 아주 좋구만요.
음, 이 모주도 먹을만하네.
음. 예. 형님, 한 잔 하시고 더 하시죠.
음, 음. 모주가 달달해요.
예, 좋아요.
어제 먹은 술이 확 풀리네 아주. 음. 아, 맛있네. 아, 그럼 그게 언제부터 이제 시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제조회사 섭외해서 다 준비가 끝났고, 이제 바로 이, 지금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음. 여기까지 오기 참 고생 많이 한 동생이요.
알겠습니다.
하여간 동생이 잘 됐으면 좋겠네. 그 하여간 제대로 해서 잘 될 때 나를 모델로 써.
아이고 형님, 그거 제가 바라던 겁니다.
<laughs> 그래요, 알았어.
예, 그래서 형님 이 몸도 좋으시고 그래서 저희 그 홈쇼핑 들어갈 때 또 형님이 거기 나와서 좀 이렇게 해주시면은 너무나 좋죠.
음. 모델도 좋지만 잘 될 때 불러. 잘 될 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